아니 근데 진짜
무신경의 끝이에요.
우쭈쭈 우리 동생 우쭈쭈.
싸움의 모든 원인은 언니들이야.
네? 안녕하세요.
순진한톡의 TV.
수라.
댄스!
먼지!
계류!
우기입니다.
<laughs> 저는 제가 첫째고요. 6살 차이 여동생이 있습니다.
6살 차이 위에 언니가 있어요. 저와 완전 반대시네요.
위로 2살 오빠가 있습니다.
저는 6살 언니랑 1살 남동생이 있습니다.
아래로 2살 차이 나는 남동생 있어요.
아래로 2살 차이 나는 여동생이 있습니다.
요즘 사이는 좋아졌어. 옛날에 좀 언니 막 믿고 막 그랬는데 <laughs> 엄청 싸우고 그랬는데 근데 성인이 되고 나서 언니랑 나랑 대화하는 그 깊이가 확실히 달라지고
괜히 동생이랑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볼이 약간 빡빡하고 그래가지고 아 뭘 해도 귀여워. 오랜만에 집 가면 아 우리 애기 우쭈쭈.
그게 조금 그랬어. 나 나름 내 나름대로 다 컸다 생각하는데 약간 어린애 취급하니까 약간 아, 나 다 컸는데.
아 우리 애기 다 컸어.
언니가 옛날에는 막 예뻐서 뽀뽀하고 자면은 옆에 와서 끌어안고, 그럼 저는 그거에 놀래가지고 깨서 중간에 베개 하나 크게 놓고 자고 그랬는데, 이제는 언니가 제가 잘 때 너무 싫어하는 걸 아니까 잘 때는 안 건드리고, 집에 있으면은 좀 이렇게 떨어져 있고 밖에 나가면 다시 붙고. 남동생이랑은 제가 거의 엄마 같은 존재여서 일일이 챙겨주는 거 말고는 다른 개인적인 대화가 없어요.
흔히들 남동생 막 형제하면 막 치고받고 싸운다는 얘기 엄청 많잖아요. 근데 오히려 되게 진짜 친한 친구처럼 지내요.
오빠랑 그냥 무신경의 끝이에요. 길에서 가다가 이렇게 마주쳐도 서로 이렇게 그냥 그러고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가서 어디 갔었냐?
남남은 아닌데 너무 많이 싸워서 되도록이면 긴 만남을 추구하지 않는.
얘가 내가 아무리 친구처럼 대해준다고 해도 진짜 나를 친구처럼 생각 대하는 건가?
어, 우리 언니 같아.
위아래가 있듯이 형제도 위아래가 어?
아니, 싸움의 모든 원인은 언니들이야.
<laughs> 네? 나는 딱히 내가 잘못해서 싸운 적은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억울해.
컴퓨터 내가 하고 있다가 이제 언니가 컴퓨터 자리에 앉으면 왜 자기 할 땐 괜찮은데 왜 꼭 니 하고 나면은 고장나냐고 혼내고 물 안 갖고 왔다고 혼내고.
근데 <laughs> 그래도 언니니까 그런가? <laughs> 자매 시간.
언니랑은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남동생이랑은 싸웠다기보단 남동생이 나쁜 짓 밖에서 하고 다니면 엄마한테 몰래 이르면 엄마의 쪽에서 처리가 가능하잖아요.
여기서 무신경의 끝판왕이라는 게 밝혀져요. 싸운 적이 진짜 한 중학교 때 못 본 지 엄청 오래돼서 약간 그래서 잠깐 봐도 인사만 하고 약간 싸울 새도 없이.
근데 보통 자매가 싸우는 거 막 옷 때문에 싸우고 막 서로 안 치워서 싸우고 내 물건 가져가서 싸우고. 고등학교 때 동생이랑 엄청 싸웠는데 아, 인생에서 사라졌으면 좋겠다, 내 인생에서. 그래서
아니, 근데 중학교 때까지는 많이 싸웠거든요. 고등학교 좀 올라오니까 둘 다 성숙해져가지고 좀 덜 싸우게 됐는데,
동생이 근데 언니도 엄마한테 그러잖아. <laughs> 진짜 진짜 개빡친다.
근데 항상 동생 입장에선 그런 것 같아. 약간 그냥 뭔가 억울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았던 건 언니랑 다니면 언니가 맛있는 걸 사주고 동생이랑 지내면 동생이 라면 <laughs> 끓여주고.
제가 고등학교에 올라가고 오빠는 그때 고3이 되는 그 시기였는데 카드를 딱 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이랬는데 오빠가 그 자기가 모아둔 돈 있었던 그 카드를 저한테 주면서 아, 이제 고등학생 되면 뭐 사고 싶은 것도 있을 텐데 사라 하면서 이렇게 나중에 쓰려고 보니까 그 카드가 정지돼 있었던 거예요.
그냥 운동 같이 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나가서 하자 하면은 그냥 나가서 하는 거고.
그 우리 자매가 제일 약간 좀 잘 통할 때는 같은 목적을 가지고 부모님을 설득할 때.
엄마 옛날에 아들 있는 거를 바랬는데 이렇게 딸 둘이 키워보니까 딸 둘이 진짜 좋다. 또 언니들이 되게 잘 사주거든요. <laughs> 언니
좋았던 에피소드가 이게 끝이에요? 아까 나쁜 건 20분 동안 말해놓고.
이제 서로의 형제자매에게 영상 편지.
네?
너부터 해.
아, 먼저. 형 먼저.
동생아, 아, 이거 못하겠다. 아, 영상 편지를 하게 돼서 되게 어색하지만 1년 동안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낼 수 있으면 좋겠고, 뭐 건강하게만 지내면 뭐. 안녕.
안녕. 제발 방 좀 치우고 짜증나게 까탈스럽게 굴면 짜증나니까 형제 보자.
오빠한테 편지를 쓰는 게 처음인 것 같아. 이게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걸까? <laughs> 잘 전역하고 잘 복학하고 가족도 잘 지내보자! 화이팅!
언니가 나한테 고민 있을 때 친구한테보다 먼저 얘기해주는 건 좋은데 나이 차이가 있으니까 언니가 나한테 조언을 좀 줬으면 좋겠고, 나는 오늘도 수업 도중에 네 대학교 수시 성적 알아보고 있었으니까 꼭 합격했으면 좋겠어. 네가 대학생활을 좀 해서 땡땡이 안 치는 것만 내가 봐도 너한테 바라는 게 없을 것 같아. 안녕.
동생아, 언니의 이런 마음을 이해해주길 바라고, 너도 혹시 나한테 서운했던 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그거 이제 다 털어버리고 또 같이 한번 쇼핑 가자.
저 이제 약간 세상의 모든 언니들과 저희 <laughs> 언니들한테 한 말씀, 특히 자매 싸움이 더 무섭고 하잖아. 그래도 항상 날 뭔가 챙겨주고 마음 다 알아. 슬프다. 아, 사랑해요 언니들. 슬퍼.
동생아, 난 널 사랑한단다.
순진한 댓글과
진실된 구독!
완추!
나 좀 소름 돋았어. 너네 이제 프로 방송인 같아.
왜?
지금 창피해.
<laughs>